전망 좋은 토지 물건 소개. 해발 육백 미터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너무나 수려합니다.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주천강 계곡줄기. 토지 기초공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토지는 총 두 단, 일 단의 면적, 이 단의 면적, 도로 지분 이전, 축대공사 완료, 총 두 필지를 매매하고 있습니다. 농막자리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립니다. 동쪽으로 보이는 시원한 강줄기가 토지의 장점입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에 원주 정성을 검색해보세요. 오늘의 물건 소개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원주 정성티비 대표 최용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부동산 물건은 아주 저렴한 토지 물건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토지 현장이고요. 오늘의 토지는 강원도 영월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원주에서 차량으로 삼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있고요. 오늘 토지의 최고의 장점, 이 육백 미터, 해발 육백 미터의 전망입니다.
전망이 너무나 수려하고요. 오늘의 토지는 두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토지 필지마다의 면적은 백이십 평이고요. 이 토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지 일 단과 이 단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법면 위에 서 있고요. 이 아랫단의 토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아랫단의 토지는 또 두 단으로 돼 있어서 백이십 평으로 되어 있고요. 한 필지 크기로 보면 이 위에 이 단이 좀 더 큽니다.
아랫단의 면적. 아랫단은 두 단으로 형성되어 있네요. 윗단의 면적.
네, 이 단 토지의 옆부분입니다. 지금 토목공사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쪽 뒤에도 석축공사를 해드릴 겁니다. 일 단 면에도 지금 현재 되어 있는데요. 잠시 후에 일 단 축대공사를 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생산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로 건축 가능하고요. 농지라 농막도 가능합니다. 네, 이쪽은 지금 도로입니다. 도로. 도로인데 이제 실면적이 백이십 평이고요. 이 도로 면적이 일 단과 이 단을 나눠서 한 이십 평씩 가져가게 되실 겁니다. 도로값은 별도로 없습니다. 오늘 토지 매매값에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요. 네, 지금 요 토지가 일 단 토지입니다. 네, 요렇게 이쪽 일 단에서도 전망이 너무나 훌륭합니다. 네. 제가 일 단에 축대 공사를 진행을 해놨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 단은 요렇게 아직 완성된 상태는 아닙니다. 요렇게 해 놓았고요. 이 단의 높이는 한 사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의 일, 이 단의 모습을 같이 보고 계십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단이 하나 나눠져 있는 게 보이시죠? 이 단까지 일 단을 매입하시게 되면 요 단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단은 주차장이나 뭐 다른 특별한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처음 말씀드린 요 도로, 요 도로를 반씩 지분으로 드릴 거고요. 이렇게 건축도 하고 농막도 질 수 있는 아주 저렴한 좋은 토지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방금 제일 꼭대기에 전 두 필지를 소개를 시켜드렸죠. 그 아래에도 이렇게 필지들이 한 네다섯 필지 있습니다. 이 필지들의 면적은 이백에서 한 삼백 평 정도로 다양하게 있고요. 이 필지 지목은 임야입니다. 이 임야는 이 포장도로에 딱 붙어 있고요. 옆에 자그마한 개울 계곡물이 붙어 있는 게 장점입니다. 네, 이 토지도 전망이 너무 좋죠? 네, 전망이 좋고 필지의 면적이 좀 큽니다. 이 토지들은 지목은 임야, 방금 설명을 드렸고요. 요새 임야를 많이 찾으십니다. 농지법 강화로 인해서. 그래서 그런 거 신경 안 쓰실 분들은 임야를 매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여기에 이제 계곡 이렇게 우물이 있는데요. 모든 필지에 붙어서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네, 방금 임야 토지는 옆에 붙어 있고요. 이렇게 계곡물 웅덩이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내내 마르지 않고 아주 잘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임야 필지는 이 계곡물이 내려가면서 전체가 다 붙어 있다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